자, 요즘에는 우리가 너무 세계랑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 생각할 시간을 찾기 힘들다. 그리고 혼자 생각하는 시간, 즉 고독을 플러스로 잡은 지문입니다. 예를 들어 다윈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뭐 모하마드부터 전부 다 그랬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너무 많이 연결되어 있지만 고독을 찾을 시간, 자, 시간, 자기 혼자 생각할 시간과 장소를 찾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The modern world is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 서로 interconnected, 상호 관련이 되어 있고 끊임없이 plugged in, 꽂혀있다는 거는 왕- 관계를 맺어지고 있어서 뭐 하는 것이 finding the time, 생각할 시간과 장소를 찾는 것이 can be difficult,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자, 위에는 관계를 많이 맺는다는 거죠. with 관계. 그런데 반대 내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싹 빼놓고요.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without freedom from 뭐로부터? 영향력과 세상에 산만하게 하는 그 방해 요소들, 그러니까 세상과 관련된 것들이죠. 관계, 세상과의 관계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는다면 그럼 without 관계네요. 그것은 it is 가주어 진주어죠. develop 저 논리가 잘 reason은 이성 논리거든요. 잘 정련된 의견, 생각, 가치관들을 발전시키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대요. 그래 놓고 이제 주제. History shows a lot of examples of transcendent power of solitude. Solitude 고독이죠. 고독의 초월적인 힘을 보여주는 예시들로 가득하다. 다윈은요, took long walk without company. 동행 없이 혼자 걸었고, 그리고 단호하게 turn down dinner party 거절했습니다. 모세도요, spend time alone 사막에서 혼자 시간 보내고 그 다음에 wandered the wilderness 광야를 혼자서 방황했고요. 모하메드는 동굴에 앉아 있어. 그리고 붓다는 went to the mountain 산 꼭대기로 갔어. 자, 그래서 find 명령문입니다. Find your own mountain. 뭐 해라? 자신의 나만의 이제 산 꼭대기를 혼자 생각할 곳이죠. 그걸 찾아서요. 내려오지 말래요. 뭐 하지 않고서는 your own thoughts, uh, opinions and values. 너의 생각, 의견, 가치관 없이는요. 내려오지 마라. 이거 날리면 내려와라. 뭐 할 때만, 뭘 가지고만, with 이거를 가지고만. 이중부정이니까 긍정이죠. 자, 그래서 주제는 solitude, solitude를 플러스로 잡았습니다.